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녁에도 방송, 녹화 방송, 빌라타임즈, 빌라타임즈, 검색, 학익동, 빌라몰, 수요자의 요구사. 욜로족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더욱 집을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이들에게 신축 빌라가 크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 참, 인터넷에 뭐 없는 게 없어. 제목, 엔카에서 사기를 당했다. 나에 대한 선물을 줘야 돼, 선물. 안 돼.
시세가 없습니다. 아, 맞다. 법률 상담해 주지 또. 아씨, 헷갈려. 별걸 다 상담해 주시면, 아씨. 개회는 회생이란 뜻입니다. 개회, 개회. 2015년 개회 법률 상담 028 783. 회생 폐지 즉시 항고장 제출. 야, 뭐 채권자가 이렇게 많아. 하나, 둘. 야.
18. 폐지가 됐구나.
네, 사무장님.
예, 알아보니깐요.
예.
예, 이게 개인회생이 폐지가 돼서 즉시 항고를 2019년 3월 13일 날 했더라고요.
응,
예. 그래가지고 지금 그 항고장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저기, 된 거거든요.
응,
왜 폐지됐는지는 안 나오고요.
응.
예, 일단 뭐, 이번 연도 3월 달에 뭐 즉시 회생이 안 돼가지고 즉시 항고장 냈네요.
아니, 근데 개인 회사를 몇 년 전에 했거든. 15년도인가 16년.
예, 예, 2015년도, 2015년도 10월 22일 날 접수를 했네요.
응, 응.
예, 그래서 이거 뭐, 법무사가 해준 것 같아요. 법무사가.
그래, 법무사가 했다더라고.
변호사가, 예, 변호사가 한 게 아니라, 예, 법무사가 그냥 대서한 것 같아요.
응, 법무사가.
대서.
근데, 그러면 어떻게 그 개인 회생이 지금 진행 중이야? 아니면은 또 경매가 또 들어오는 거야?
경매가 들어가는 거죠.
경매가?
예.
그러니까 그걸 돈은 법원에다 밀린 거 다 냈다는데.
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요.
응,
지금 이게 일단 회생 절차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이게 잘못된 상황이네.
응. 뭐가 잘못됐어?
회생이 잘못돼가지고 지금 항고한 상태인데 지금 현재로서 회생이 그러니까 그거 물어보면 알 거예요.
응, 응, 응,
2019년도 3월 달에 종국이 폐지가 됐으니까 회생을 안 받아들여진다 그러고 그런 거야.
응, 응. 개인 회생을 안 받아준다고?
예.
근데 법무사에서 다시 그거를 뭐 민사로 어떻게 했다고 그러는데.
아니 그게 뭐냐면 항고장 냈다는 거야. 항고장. 개인 회생에 대해서 안 되니까 그 항고장을 냈다라는 거야.
어, 아니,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뭘 어떻게 해요? 저기 뭐 기다려야지.
어떻게 해?
예?
경매가 그러면 또 그 진행을 한다는 거야?
진행되는 것 같은데요?
진행, 어, 그러니까 그 보증보험에서만 경매가 진행 중이야?
지금 그거는 등기부등본은 사장님이 떼봐야지 하는 거고, 왜냐면은 경매 사건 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응.
예?
그러니까 그 사건 번호 아까 알려줬잖아.
아, 이거는 회생 사건 번호고, 그 부동산 임의경매 사건 번호가 아마 떴을 거예요.
응. 그 사무장님 알아보면은 안 되는 거야?
그거를 거기 아니 개인정보를 제가 어떻게 알아봐요? 이렇게 알아 사건 번호를 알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건데도 그 경매 사건 번호만 알아도 떠요, 인터넷에.
응. 인터넷에?
네네. 이거는 회생 사건 번호인데 이 회생은 이렇게 진행됐다라는 거지.
응.
하여튼 뭐 잘못된 상황이야, 한마디로. 잘된 상황이 아니라 잘못된 상황이야.
그러면 이거 <clears throat> 법무사, 그러니까 근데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해야 되는데 그 법무사 그런 것들이 법을 알아도 얼마나 알겠어.
아, 그러게 여기 법무사에서 사고 치고 사고 많이 치잖아요. 우리가 했을 때는 기각 난 적이 없는데 내가 했을 때는.
그러니까 이것들이 돈을 갚다가 뭐 3개월인가 힘들어서 못 갚았대.
네, 그러니까 기각 당한 거지.
아, 그러면 이거, 그러니까 또 다른 거 경매, 그거 임의 경매, 그거 사건 번호를 또 알아야 아는 거야?
네, 뭐 임의경매 사건 번호는 날라가면 알잖아요. 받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그 옆집 여자는 그런 얘기는 안 하던데.
하여튼 회생은 잘못됐다라는 거지, 한마디로.
그러면 이렇게 그 다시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는 거야? 모르는 그 저기 개인 회생이 다시 진행이 안 되는 거야?
항고를 해놨는데 그게 받아들여지면 개인 회생이 되는데 이게 항고가 안 받아들여지면은 나 파산 신청해야지 뭐.
응. 파산 신청을 해야 된다고 그러면 그걸 언제까지 기다려 그걸 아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뭐 아, 그거는 이제 판사 마음이니까 한 6개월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6개월 정도?
네네.
아,
야, 이거 완전 잘못된 상황이네. 왜요? 그 남의 일인데 왜 속상해요?
남의 일이 아니고 이 집이 사실 우리 집이잖아. 우리 집인데 그때 경매가 들어왔다고 그랬잖아, 사무장님한테.
명의를 맡긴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다른 옆집이 인간 이름으로 경매를 받았잖아, 다시 내가.
예.
근데 이제 그냥 저 명의를 그때 저기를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그때 면책이 되기 전에는 명의를 바꾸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래갖고 놔뒀다가 이렇게 돼버린 거잖아.
아. 근데 뭐 신용 괜찮은 놈한테 맡겨놔야지. 그 신용 안 괜찮은 놈한테 맡겨놓은 거 아니야?
아니 처음에는 괜찮아서 아무 이상이 없어서 그러니까 대출을 받았지. 대출을 받고 명의를 이전을 한 거지.
그러게 명의 함부로 잘못 맡기면 큰일 나요, 요즘에. 또라이들 많아서.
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어떻게 이걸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은?
아니, 뭐, 그게 경매로 날라가면은, 이제 먼저 번처럼 다른 사람 명의로 또 낙찰받는 수밖에 없지.
응. 그러면 여태 내가 돈 갚은 거는 또 온데간데 없잖아.
아, 그러니까.
아, 진짜 미쳐불겠다.
그 송광열이는 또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엮였대요, 또.
그 옆집 새끼랑 옆집 기집년이 와갖고 우리 집 경매 들어온 거 알고 자기가 명의를 난 빌려달라 소리도 안 했어.
예.
그럼 그때 우리 조카 명의라도 할 건데 이 연놈들이 와가지고 뭐람 기집년이 지야 지가 명의를 빌려줄 테니까 지금 신랑 이름으로 경매를 받으라고 그러더라고. 시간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정상적인 부부인 줄 알았대.
그거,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고 오다가 붙어서 사는 연놈인 거야.
예.
그리고 이렇게 이런 사기꾼인 줄 알았겠냐? 알았으면 했냐? 안 했지?
아이, 진짜 또라이들 많아서 큰일 났어요. 아유. 아이고, 별 이상한 일들을 다 겪네요, 사장님도.
아, 나 미쳐볼 것 같아. 내가 그러니까 이거 때문에 일이, 내 하는 일, 부동산 일도 안 된단 말이야. 내가 마음이 안정이 안 되니까.
아직도 모기가 있네.
그럼 지금은 그러니까 이거 지금 3월 달에 저기 기각이 됐다 이 말이지.
예. 하여튼 잘못된 상황이네. 잘못된 상황이야.
잘못돼서 이거 근데 이거 그때 판경 저기 저 집행관이 왔더라고. 여기 경매 임의기 보증 신용보증기금에서 임의 경매한다 이렇게 나와서 부동산 임의 강제 경매
예.
그렇게 왔어. 근데 이 신용보증금에서만 경매를 진행을 하는가 봐. 다른 데서는 안 하고.
예, 맞아요. 잘못된 상황이에요. 사장님이 명의를 잘못 쓴 것 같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아, 그 어떻게 하느나 좋은 게 아니라 저기 다른 사람 신용 괜찮은 사람 명의로 낙찰받는 수밖에 더 있어요.
지금 그 돈이 없어서 못 하잖아.
아, 그러니까 방법이 그거밖에 없다라는 거지. 나는 알려주는 사람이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은 왜냐면은 경매가 중단이 안 된다 이 말이지.
예, 안 돼요.
아, 큰일 났네.
큰일 났, 진짜 큰일 났네.
근데 근데 법무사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나 봐. 이거를 또 저기 또 뭐 <clears throat> 같이 저기 해가지고 이제.
예, 네.